게임을 찾았습니다.
내가 씨발 뭐 피파 검색하다가 무서운 사이트에 들어온 줄 알았네.
와, 얘들아. 와, 무서웠다. 그러니까 아시아 서버에도 이런 친구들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렇기 때문에 이게 어, 뭐 한국 서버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봐, 보이시죠? 와.
안 하고 있었잖아.
게임을 찾았습니다.
아, 아, 씨발 취소했는데, 아.
던지는 애 또 있는데? 또 시작이다.
아, 씨발, 진짜 존나 깜짝. 진짜. 아, 진짜 존나 시끄럽네. 야, 바이퍼야. 아, 적당히 저역하라고. 여러분들, 치킨 왔습니다.
야.
치킨 왔어요. 한번 볼게, 얘들아. 죽음이다, 죽음. 와. 일단 하나는 먹어봐야지. 맛은 봐야지. 아, 진짜 먹어. 아, 유튜브 영상이라 맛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게임을 찾았습니다.
어, 겜 잡혔다. 자, 아니 일 킬 하고 먹는데 맛은 봐야지. 이게 조금 이게 분량이 나올 거 아니야, 이 개. 아우! 얘기해야 돼? 멍청한 는 아니고요. 멍청한 새끼들하고 건 저기 악마 구칠이가 있어요. 맛만 볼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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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여기까지. 와, 빨리 먹어, 진짜. 빨리, 빨리! 지금 뜨거워! 빨리 먹어, 빨리! 와. 형님 강의 영상 보고 생방 처음 먹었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씨발, 아까. 아, 튀김옷이 어금니 꼈어. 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뭐야!
예. 근데 내 무빙이 지렸다 이거. 어. 두 명 샀네, 세 명, 두 명.
와, 와, 너무 맛있다, 진짜. 와. 어, 이런 거 안 돼, 이런 거 안 돼.
경계부 전개.
아, 이게
좋아.
C사이드 들어왔어요? 아, 읽겠다, 읽겠다. 나이스! 아, 오늘 폭식한다, 폭식해. 아, 소스, 이번에 소스 찍어서. 보이지? 와, 바로 먹어줄게. 음, 소스. 와, 존나 맛있다, 진짜로.
실용.
오른쪽 볼게, 오른쪽 볼게. 아, 아, 진짜? 어? 아, 까비. 아, 근데 나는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그러니까 게임에서 막 죽고 이래서 빡, 빡치는 것보다, 아, 지금 나 이거 치킨을 못 먹은 게 난 더 지금 나한테 고통이야, 진짜로.
걱정 마. 걱정할 생각도 하지 말라고.
아, 아, 키를 자꾸 못 잡네. 컷!
한 명은 보냈고 궁극기 준비 완료.
Mid mid mid. 아!
도망치는 게 좋을걸?
난 이제, 난 이제 이 게임에 솔직히 안중도 없어. 이 게임. 아, 너무 맛있다 이거.
쓸어버렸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궁극기 준비 완료.
와!
아니 저 새끼들 뭐함? C 온다. C C C.
공포를 맞이해라.
오케이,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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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서.
어, 나 안 걸린다. 리콘 깨줘, 리콘 깨줘, 리콘.
짤 짤 짤 왼쪽 짤. 왼쪽 하나 더, 왼쪽 하나 더. 개피 개피 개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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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십구. 짤 짤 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나이스!
누군지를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백사십구 백사십구. 아이 싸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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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laughs>
Hello. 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이게 맞아 씨발. 나이스!
너 괜찮은 녀석.
너무 날먹킬이니까 살짝 이거는 좀 자제할게요. 예.
하, 도망치는 게 좋을걸?
그럼 궁카운 아 아비.
레이나 처치.
일 킬. 그치 그거야.
찾았다. 적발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여길 지켜내면 현실을 지켜내는 거야.
삼 킬. 이건 하나 먹어야 되잖아. 이거는 진짜 맛있게 한 입 할게. 삼 킬이니까 세 개, 세 개 안 먹고 맛있게 한 입 할게. 맛있게 소스 듬뿍 묻혀갖고 이렇게. 응? 인정이잖아.
아니면 리테 할게요 그냥.
진짜.
범위술탄 전개.
아 이게 아니, 아니 존나 맛있다. 이렇게만 얘기할게요.
범위술탄 배치. 포탑이 파괴됐어.
둘 다 죽었나?
하나 컷.
이건 끝. 지역 확보.
꺼지고.
스파이크 설치. 경계보.
A long A main A main. 그냥 숏 하나 보고.
시작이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숏 하나 더.
좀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나이스! 아. 아.
A 갈래? 내 C 팔게.
그냥 A, A, A 가, A 가자. A 그냥 가자. 저기 그냥 나오는 거 봐봐요, 나.
커버 좀요.
어, 내가
씨티 봐줘, 씨티 봐줘, 씨티 봐줘, 씨티 봐줘, 씨티 봐줘, 씨티 봐줘, 씨티 봐줘.
나왔다.
헤드샷.
한 개피.
변수 제거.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이번엔 운이 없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우! 보여줘. 아, 까비, 제발, 제발, 제발.
아, 미안.
영준이 형.
절야광 달성.
영준이 형. 아니, 너무 던진다. 어, 근데 킬, 킬.
진짜 내가 던졌다고 생각한 거야?
아, 아니, 안 던졌어. 형 안 던졌어. 형 안 던졌어, 그냥. 전 라운드 입고하고 산 사람들은 저거하고. 나이스 킬!
나이스. A 밴달 두 개.
니콘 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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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븐 오멘, 헤븐 오멘.
세븐 대 십.
헤븐 오멘.
들어온다, 들어온다.
A에서
Garage 창 연막 가능?
중앙에서 적 발견.
일짤? 그래 그래 그래.
제거.
미드 하나 더 있을 듯? 가자 가자 가자. 에, 이거 정확하게 찍고 가.
범위술탄 전개. 은 안 보일 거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씨.
나이스. 얘네 들어올 듯 바로.
걸렸군. 경계보시 처치됐어. 범위술탄 배치.
해체 못해, 해체 못해, 해체 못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이거 어디서 자꾸 죽냐. 아니 형, 쇼에서 사운드를 냈으면 그거 갖다 박으면 안 되지. 아, 아 이런 거 안 되는데.
와, 일로 왔네?
범위술탄 설치.
내 페이드 뭐.
씨티 밀래? Go go go.
하나 더. 바로 하나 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 대일, 일 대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라, 가라지, 가라지, 가라지.
Nice.
나이스.
Nice, 이겼다. 깔끔했다. 아, 나 이 킬 했네? 치킨 먹어야 되네? 오른쪽. 아이씨, 좆됐네. 아, 이게 이렇게 되네. 치킨 때문에 졌다고? 그건 아니야. 치킨 때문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거야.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야, 가자 가자. 바로 왼쪽, 바로 왼쪽. 제트 형 바로 왼쪽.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까비. 아, nice try.
수비팀 승리.
예, 아, 아쉽네요 여러분들. 일단 남은 치킨 먹기 전에 일단 부모님 좀 갖다 드리고. 아, 진짜 씨, 이길 수 있었는데.